사랑하는 우리 가족, 오늘도 엄마와 함께 화목하고 행복하세요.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계획 앞에 아브라함은 자신은 물론이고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에게 당일에 즉각 할례를 행합니다. 구십구 세의 나이로 감당하기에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할례와 자녀 탄생 간에 논리적이고 의학적인 연관성을 찾기 어려웠지만 순종했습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의지에 따라서 낳을 수 있을 뿐 사람의 조건이 원인이 되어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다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을 뿐입니다. 이런 수동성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기여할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계획은 우리가 다 알 수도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달린 것도 아닙니다. 결국 그 십자가 끝에 다다랐을 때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이끄심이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우격다짐으로, 때로는 설득으로 우리를 계속 십자가 앞으로 이끄실 때 순순히 끌려갈 수 있어야 합니다. 신앙이 깊어간다는 것은 내 인생을 내 뜻대로 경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영에 맡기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즉각 순종하여 할례를 행함으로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신약시대의 할례의 기능과 의미를 살펴봅시다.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얻은 것은 창세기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행한 할례 이후가 아니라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의로 여기셨습니다. 할례 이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의롭다 함을 얻는 것, 즉 구원을 얻는 것은 할례나 율법에 의거하지 않고 믿음에 의거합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받은 할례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을 확인하는 증표에 불과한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에서 아브라함은 무할례자로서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고 선언합니다. 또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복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언약을 믿음으로써 믿음의 조상이 되었지 율법을 지켜서 언약의 수혜자가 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구약에서도 신약에서도 일관된 원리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심판은 오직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받는 것입니다. 신약시대에 할례를 대신하는 것은 세례입니다. 그러나 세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얻게 된다는 뜻이 아니라 세례는 단지 믿음과 구원의 징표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세례가 구원에 이르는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것을 확신하는 성도가 공회 앞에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에 소속하여 믿음의 행보를 함께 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즉, 구약 시대에 아브라함에게 약속되었던 복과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있어서 할례가 그 믿음의 증표가 되었듯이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자들에게는 세례가 그들의 믿음의 증표가 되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죄 사함을 받아 새 사람, 곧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 속에 들어왔다는 것, 즉 교회 공동체가 되었다는 선포입니다. 신약의 성례가 성찬과 세례인 것처럼 구약의 성례는 유월절과 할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마음의 할례가 먼저이듯 구원의 확신이 먼저라고 해서 공동체 앞에서 행하는 세례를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성찬식도 기념하는 것이라고 하여 가볍게 여기지 말고 꼭 동참하면서 예수님께서 감당해 주신 죄사함의 은혜를 되새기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아멘.